땀으로 얼룩진 하얀 빨래. 하얀 빨래를 더욱 하얗게 만들어주는 나만의 세탁법을 공개합니다. 우선 미지근한 물에 세탁물을 담가주세요. 그런 다음 적당량의 옥시크린을 풀어주세요. 그런 다음 과산화수소를 빨래에 조금 부어주세요. 과산화수소와 옥시크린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세탁물을 뒤적여주세요. 다음 세탁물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방치해둡니다. 자, 완성된 빨래가 보이시나요? 아까의 얼룩은 하나도 보이지 않죠? 옥시크린 빨래 끝!